갈 곳도 먹을 것도 즐길 것도 많은 방콕. 그만큼 알고 나면 도움되는 여행 꿀팁들이 많은데요. 방콕이 처음인 분들부터 오랜만에 방콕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까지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13가지 꿀팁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호텔 가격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이 항상 최저가라 하기 힘들고 그때그때 가장 저렴한 곳을 찾아 예약하는 게 정답이긴 해요. 저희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면 거의 아고다를 통해 예약을 하는 편인데 이용 중인 신용카드사에서 숙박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 확인해보시고 이걸 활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삼성카드를 예로 들면 이렇게 제가 링크해둔 혜택에 아고다 10% 즉시 할인 메뉴가 있고요. 클릭해서 들어가면 프로모션 해당 기간과 국가들이 안내되어 있고 더 아래쪽에 삼성카드 아고다 전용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예약을 하면 되는데 모든 숙소들이 해당되는 건 아니고 10% 즉시 할인이 적용되는 숙소들은 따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카드사 프로모션을 이용하면 아고다 VIP 쿠폰 할인가보다도 더 저렴하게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방콕은 세계에서 7번째로 많은 5성급 호텔을 갖고 있는 도시죠. 여러 호텔 체인들이 경쟁하듯 호텔을 짓다 보니 비슷한 이름의 호텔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택시 기사님들도 호텔 이름을 헷갈려하는 편이라 호텔의 full name을 정확히 말하지 않으면 엉뚱한 호텔로 데려다 주는 경우도 생겨요. 체크인할 때 호텔 주소가 적힌 명함을 하나 챙겨놓으면 택시 탈 때마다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콕의 5성 호텔들은 거의 대부분 체크인 시 deposit을 요구합니다. 방콕 여행이 처음인 분들의 경우 이걸 모르고 갔다가 상당한 deposit 결제 금액에 당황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현금이나 신용카드 중 선택할 수 있는데 현금으로 내게 되면 적지 않은 금액의 돈이 계속 묶여있다 보니 여행기간 동안 현금이 부족해 추가 환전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deposit을 위해서라도 한도에 여유가 있는 해외 결제 가능 신용카드를 한두 개 꼭 챙겨가시길 추천드려요. 참고로 신용카드 deposit은 체크인 시 가결제를 걸어두었다가 체크아웃 시 이를 무효화하는 방식으로 실제 결제 승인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방콕 호텔을 고를 때 조식, 접근성, 수영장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 번쯤은 짜오프라야 강변 지역의 호텔에도 묵어보시면 좋습니다. 리버사이드 호텔들은 확실히 그들만의 느낌이 있거든요. 가장 방콕스러운 view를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해서 오래된 고급 호텔들도 많은 지역이고 태국스러움 가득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들이 많아요. 강가에 있어 접근성이 떨어진다 생각할 수 있지만 호텔에서 제공하는 무료 셔틀보트나 툭툭을 이용하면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쾌적한 호텔 셔틀보트를 타고 짜오프라야 강을 구경하는 것도 큰 재미예요.
날씨가 워낙 더운 방콕에서는 어쩔 수 없이 택시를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요. 택시 기본 요금이 35밧, 우리 돈 1,300원 수준으로 정말 저렴하지만 정직하게 미터기 켜고 영업하는 택시가 거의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호텔에서 불러주는 택시는 대부분 미터기를 켜는 편인데 길거리에서 잡아타는 택시는 기본으로 100밧을 부르면서 시작하기 때문에 가격 흥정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제법 받게 되죠. 그래서 많이 이용하는 게 우리나라 카카오 택시와 같은 개념인 그랩 혹은 볼트 서비스인데요. 앱을 통해 차량을 호출하면 금액도 미리 다 나오기 때문에 바가지 걱정 없이 맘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미터 택시보다는 요금이 더 나오지만 택시기사와 매번 기싸움할 자신이 없다면 그냥 그랩, 볼트 타는 게 나아요. 그랩은 차량 배차가 빨리 되는 반면 가격이 더 비싸고 볼트는 그랩보다 저렴한 대신 드라이버 수가 적어 차량 호출이 잘 안 되는 편입니다. 방콕 시내 이동의 경우 그랩 요금이 보통 100에서 200밧 사이로 나와요. 시간과 체력을 아끼고 싶다면 그랩을, 돈을 더 아끼고 싶다면 볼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방콕은 툭툭뿐 아니라 택시기사들도 잔돈을 넉넉하게 준비해놓지 않는 편이에요. 한 끼 식사가 가능한 금액을 억울하게 더 내게 될 수도 있고 기사와 실랑이 끝에 근처 가게까지 가서 잔돈을 바꾸는 수고를 겪을 수도 있으니 100바트 이하의 잔돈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좋아요. 전 세계 여행객들이 모이는 도시이다 보니 방콕도 팁 문화가 있죠. 다른 건 몰라도 마사지샵 같은 경우는 마사지사가 나가는 길목을 지키고 서서 기다리기 때문에 팁을 안 주기가 힘듭니다. 금액은 만족도에 따라 본인이 주기 나름인데 적게는 20밧, 많게는 총 이용 금액의 10% 정도를 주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요즘 해외여행 준비하는 분들 꽤 많아졌죠? 조금 더 특별한 여행을 원한다면 2022 카타르 월드컵을 보러 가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전 티켓부터 항공, 숙박까지 패키지로 한 번에 해결 가능한 모두의 티켓으로 가장 빠르고 편하게 카타르 여행을 떠나보세요. 몸도 마음도 편한 직항 항공권과 1등석에서 느끼는 뜨거운 월드컵 현장의 열기, 목이 터져라 응원한 뒤에는 4성급 호텔에서 편안하게 휴식도 취할 수 있습니다. 관람권 포함 여부에 따른 폭넓은 패키지 구성과 더불어 추가 자유여행 옵션까지 있는 모두의 티켓 카타르 월드컵 패키지와 함께 카타르로 인생여행 떠나보세요. 방콕 여행 준비할 땐 반드시 깔아야 할 앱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앱은 식당, 카페, 바를 예약할 때 사용하는 이티고 앱인데요. 고급 레스토랑이나 호텔 뷔페, 애프터눈티 등을 최대 50%까지 할인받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용 시간대별로 요금 할인폭이 달라져요. 두 번째 앱은 KK데이 혹은 클룩입니다. 각종 관광지 입장권이나 투어 상품 등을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는 앱이에요. 킹파워 마하나콘 전망대에 가실 분들은 이걸로 꼭 할인 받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고압이라는 이름의 뷰티 서비스 전문 예약 앱인데요. 고급 스파샵의 마사지를 예약할 때 사용하면 금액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할인된 가격으로 바우처를 구매한 뒤 샵에 전화해 예약 코드를 알려주고 방문 날짜와 시간을 정하면 돼요.
아이콘 시암을 비롯한 방콕 대형 쇼핑몰에서 본격적인 쇼핑을 할 생각이라면 면세 혜택이 있는 tourist card를 꼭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대형 쇼핑몰들은 보통 인포메이션 센터에서 외국인 대상 tourist card를 발급해줍니다. 왕궁이나 사원은 복장 규정이 있습니다. 왕궁의 경우 남녀 모두 민소매, 반바지, 슬리퍼 등 노출이 있는 복장을 엄격히 제한하기 때문에 잘 갖춰 입고 가야 해요. 사원들의 경우 복장 규정이 있긴 하지만 왕궁만큼 엄격하진 않고 케바케인 경우가 많습니다. 더불어 왕궁이나 사원은 생각보다 넓어서 관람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라 그나마 덜 더운 오전에 가는 게 좋아요. 복장 규정은 호텔 루프탑 바에도 있습니다. 스마트 캐주얼 dress code라 해서 여자들은 스포츠웨어, 찢어진 청바지, 플립플랍 정도만 피하면 상관없지만 남자들은 기준이 더 까다로워서 반바지, 민소매 상의, 티셔츠, 그리고 모든 open-toe 스타일 슈즈가 제한됩니다. 다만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줄어든 탓인지 요즘은 그렇게 철저하게 안 보는 분위기이긴 해요. 방콕은 계절의 차이가 거의 없지만 실내외 온도차가 정말 크죠. 우기에는 더 실내의 온도가 춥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차가운 음료나 디저트를 먹으면 더 추워지니 긴팔 가디건은 꼭 챙겨두세요. 방콕을 처음 가는 분이라면 카오산은 꼭 가야 하는 곳이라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드시티의 제일 위쪽에 위치해 있어 시내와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왕궁이 근처에 있고 저렴한 숙소나 마사지샵, 식당이 정말 많아 배낭여행자들의 성지로 불리죠. 또 밤이 되면 카오산 로드는 클럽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요즘 방콕은 신상 바들도 많이 생겼고 시내 중심에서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숙소가 많기 때문에 여행 취향에 따라 카오산은 필수가 아닌 선택적으로 가보는 걸 추천해요. 방콕 쇼핑 리스트에 빠지지 않는 똠양꿍 라면, 야돔, 건과일, 벤또, 카라멜, 김과자, 과일비누, 치약, 각종 태국 음식 키트 말고 비교적 덜 알려진 것들을 추천해보면 똠양꿍 스톡, 박스 안에 여러 개가 개별 포장된 스톡이라 보관도 조금 더 길고 집에서도 야채랑 새우만 넣으면 간단하게 똠양꿍이 완성돼요. 약초비통, 한방 사우나 향이 더해진 야돔이라 생각하면 돼요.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몰이나 마트보다 세븐일레븐에서 잘 보입니다. 차트라무, 개인적으로 타이티는 어떤 고급 호텔이나 카페보다 차트라무가 가장 만족스러워요. 차트라무 매장에서는 찻잎부터 여러가지 간편한 차 제품들을 판매하는데 집에서도 타이티, 타이 레몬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담행 비누, 현지인들도 애용하는 마담행 비누는 피부가 보들보들해지기로 유명한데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방콕 여행을 더 쉽고 알차게 즐기기 위한 Island Traveler의 꿀팁 모음이었습니다.